할렐루야. 주님의 평강이 우리 성도님들에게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하나도 잃어버리지 아니하리라입니다. 여러분, 한 농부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농부가 많은 양들을 키우고 있었는데 어느 날 밤에 폭풍우가 몰아쳐가지고 그 양들이 다 흩어져 버렸대요. 농부는 즉시 양들을 찾기 위해 나섰고 어두운 밤인데도 불구하고 끝까지 끝까지 모든 양들을 다 찾아냅니다. 단 한 마리도 포기하지 않았어요. 자신의 양이기 때문에 끝까지 찾았어요. 왜 그렇게 찾았느냐? 그 이유는 이 농부의 마음에는 자신의 양들을 지키고자 하는, 하나도 잃지 않겠다라는 그 확고한 의지가 있었기 때문이에요. 그냥 내가 사랑하는, 그냥 두리뭉실하게 그냥 내가 사랑하는 양이야, 그런 정도가 아니에요. 내 안에 확고한 의지, 내가 다 찾지 않으면 안 된다라는 그 의지, 그 의지가 있었기 때문에 그럴 수 있었다라는 거죠. 여러분, 이 이야기에 나오는 농부의 마음이 바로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자신의 양들을 하나도 잃지 않겠다라는 그 확고한 의지가 있으시기 때문에 지금의 저와 여러분들을 찾아내셨고, 또 우리를 자신의 백성으로 삼아주셨고, 또 앞으로도 우리를 잃지 않기 위해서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마음은 제가 여러분 그냥 단순히 그럴 것입니다 라고 여러분 추측하면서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우리 예수님이 우리에게 전하는 그 하나님의 뜻이에요. 오늘 여러분 우리가 읽은 성경 말씀에 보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에 대해서 분명하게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그것을 제자들에게 가르쳐 주시는 내용이 오늘 본문의 말씀에 담겨져 있는데 삼십팔 절에 보니까 내가 하늘에서 내려온 것은 내 뜻을 행하려 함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려 함이니라 라고 그렇게 먼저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이천여 년 전에 하나님의 독생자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친히 오신 그 이유가 자신의 뜻을 행하기 위함이 아니라 나를 보내신, 즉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이루기 위함이다라고 그렇게 천명하셨던 거예요. 그리고 그 뜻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정확하게 이야기하시는데, 자, 우리 삼십구 절 말씀 읽어볼까요? 삼십구 절입니다. 시작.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은, 아멘. 하나님 아버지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신 그 뜻은 아버지가 아들에게 주신 자신의 백성들 중에 하나도 잃어버리지 않으시기 위해서이다. 그런데 여러분, 내가 하나도 잃어버리지 아니하고를 좀 더 헬라어 원어의 의미에 가깝게 그렇게 번역을 하면 나는 그 중에 아무것도 잃어버려서는 안 된다. 나는 그 중에 아무것도 잃어버려서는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여러분, 이 말이 여러분 어떤 의미가 담겨져 있는 것 같습니까? 그러니까 이 말에는 여러분 자신의 백성을 잃어버리면 안 된다라는 그 뜻을 주신 하나님 아버지의 의지, 반드시 지켜낸다라는 그 하나님의 의지, 그리고 그 뜻을 통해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의지가 고스란히 그 말씀 가운데 담겨져 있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하나님은 왜 자신의 백성을 하나도 잃어버리지 않으시려고 하시는 것일까요? 피피티 보여주면 돼요. 왜 하나님은 한 영혼도 잃어버리지 않으시려고 할까요? 우리는 여러분 그 이유를 하나님의 본질적인 성품에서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요한일서 사 장 팔 절에 보면 하나님에 대해서 뭐라고 이야기를 하냐면 하나님은 사랑이시니라. 그리고 고린도전서 일 장 구 절에서 하나님이 신실하시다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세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자신이 사랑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사랑하시는 데에 신실하게, 변함없이 끝까지 사랑하신다라는 그런 말씀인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자신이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사랑하시되 언제나 신실하게 사랑하는 분이다라는 거죠. 그렇다면 하나님은 우리를 언제부터 자신의 백성으로 삼으시고 우리를 사랑하셨을까요? 이 부분에 대해서 에베소서 일 장 사 절에서 이렇게 말씀해 주십니다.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리고 언제부터라고요? 창세 전부터. 제가 여러분 앞에서 하나님이 우리를 창세 전부터 선택하셨습니다라는 말을 자주 하는데 그 말이 여러분 그냥 제가 그랬으면 좋겠다가 아니라 성경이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창세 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셨대요. 자, 여러분 뿐만 아니라 로마서 팔 장 이십구 절에서도 이 말씀이 나옵니다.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하나님이, 네, 제가 읽어드릴게요. 하나님이 미리 아신 자들을 또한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미리 정하셨으니. 자, 하나님이 언제 하셨다고요? 미리 아신 자들. 미리 아신 자들을 미리 정하셨대요. 그 태초 전에. 태초 전에 하나님은 이미 아시고 우리를 택하여 주셨다라는 거죠. 그렇게 택하신 우리를 하나님의 사랑으로 잊지 않으신 거예요. 수천 년이 지나가도 하나님이 창세전에 택하셨던 우리를 잊지 않으시는 거예요. 그리고 신실하게 자신의 백성으로 삼으시기 위해서 하나님은 우리를 잃으려고 하지 않으시는 거예요. 계속해서 그 사랑으로 관심을 가지시고 끝내는 자신의 백성으로 불러주시는 그 하나님. 그런데 여러분, 이 하나님의 뜻이 무산될 위기가 있었다라는 거 여러분 알고 계시죠? 바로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지음으로 인해서 우리 인류가, 그러니까 인류의 시초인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 앞에 죄를 지음으로 인해서 이제는 우리 인류가 하나님을 거부해버리는 그런 사건이 일어나 버리게 되어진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 입장에서는 뭐예요? 자기 백성들을 잃어버린 거죠. 하나님은 분명히 잃지 않으시겠다라고 그 의지를 천명해 주셨는데 위기가 찾아온 거예요. 하나님 쪽에서 실수가 아니에요. 우리 쪽에서의 문제였어요. 우리 쪽에서 죄를 지음으로 인해서 하나님이 하나님 백성 잃지 않겠다라는 그 의지, 그 일이 무산되어질 위기에 처해졌다라는 거죠. 여러분, 죄라는 것이 뭡니까? 죄의 근본적인 본질은 바로 하나님 앞에서의 불순종입니다. 그러니까 아담이 하나님과의 약속을, 약속의 말씀에 불순종함으로써 하나님과 같아지려고 하는 그런 마음을 가진 것, 그것이 여러분 죄의 시초예요. 그것이 죄의 가장 근본적인 모습인 거예요. 그래서 이 땅에 태어나는 인들마다 다 어떤 본성 가운데 거하게 되어졌냐면 하나님을 거부하는 그 죄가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갈라놓아 버렸기 때문에 우리는 여러분 그냥 태어나는 그 상태로만 놓고 보면 하나님을 섬길 수 없는 그런 상태 가운데 거하게 되어졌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하나님이 백성을 태초 전부터 선택하시고 자신의 백성들과 교제하며 영원히 살아가기를 원하셨는데 우리 쪽에서 그것을 거부해버리고 하나님이 아닌 다른 우상들을 섬기면서 살아가고 살아가게 되어진 거죠. 분명히 하나님은 잃어버리지 않으려고 했어요. 근데 우리 쪽에서 거부해버린 거죠. 이것은 여러분 하나님의 뜻이 꺾여버릴 수 있는 분명한 위기였습니다. 자, 중요한 건 이거죠. 이 위기가 찾아왔을 때 하나님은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포기하셨는가? 아니죠. 하나님은 포기하지 않으셨습니다. 자, 그렇다면 하나님은 자신의 백성을 잃어버리지 않기 위해서 무엇을 하셨는가요? 에베소서 일 장 오 절의 말씀 읽어봅시다. 시작. 하나님이 우리를 잃어버리지 않게. 예. 자, 잘못 나갔네. 제가 읽어드릴게요. 하나님이 우리를 잃어버리지 않기 위해서 행하신 일을 이렇게 설명합니다. 자, 아, 그 기쁘신, 다시 읽으면 돼요. 시, 떼어주시면 돼요. 뭐 제가 잘못 봐서. 시작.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아멘. 자, 여러분, 분명히 하나님의 뜻이 꺾여버릴 수 있는 그 위기 속에서 하나님은 포기하지 않으셨어요. 그리고 어떤 일들을 행하셨는가? 하나님이 그 기쁘신 뜻대로. 자, 여러분, 깊은 그 뜻, 그러니까 하나님 우리를 선택하시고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셔서 다시금 자신의 백성으로 회복시키고자 하시는 그 하나님의 기쁘신 뜻을 이야기하는데, 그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을 버리고 살아가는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자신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로 하여금 자신의 아들들이 되어질 수 있는, 자신의 백성들이 되어질 수 있는 길을 열어 두신 거예요. 로마서 오 장 팔 절에서 이 부분을 이렇게 설명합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즉 우리가 하나님을 떠나서 하나님 백성이 아닐 때, 그러니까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을 잃지 않기를 원했는데 그 하나님이 우리를 잃어버리는 그 위기, 그 속에서 하나님은 자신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를 위해 보내주셔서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위하여 죽으셨답니다. 자, 그렇다면 예수님의 죽으심과 우리의 죄가 어떤 관계가 있을까요? 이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려면 죄의 결과를 먼저 한번 생각해 봐야 됩니다. 로마서 육 장 이십삼 절에 죄의 삯은 사망이다 라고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무슨 말이냐? 죄를 지은 이들은 하나님과의 영원한 단절인 죽음을 경험하게 되어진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에게는 아담 이후로 죽음이 들어와 버렸어요. 육체적 죽음과 영적인 죽음 모두가 다 들어와 버렸어요. 원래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창조된 존재이기에 하나님과의 교제를 통해서 살아가는 그런 존재였거든요. 그런데 우리가 죄 가운데 있으므로 그 죄가 우리와 하나님 사이를 갈라놓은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육적인 죽음, 육체적인 죽음과 동시에 영적인 죽음을 경험하게 되어진 거죠. 그래서 이제는 우리가 이 죄의 값을 우리의 생명값으로 치르면서 살아가는 거예요. 죄의 삯은 사망이다. 내 생명으로 그 죄값을 치르며 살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으로부터 완전 단절되어졌기 때문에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고 우상을 섬기면서 살아가게 되어졌고 육체적인 죽음을 경험하게 되어졌어요. 나중에 우리가 여러분 육체적인 죽음을 경험하고 난 이후에 여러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아닌 자들은 지옥으로 가게 되어져 있는데 지옥이란 장소가 그런 곳이에요. 하나님과의 철저한 단절을 경험할 수 있는 곳. 지금은 여러분 아니죠. 지금은 믿지 않는 사람들도 믿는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에 대해서 이야기를 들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지옥에서는 다르다라는 거예요. 지옥에서는 여러분 죄로 말미암아 그 죄의 삯으로 간 곳이기 때문에 완전한 하나님의 하나님과의 단절을 경험하면서 그 단절로 말미암아 경험하게 되어지는 그 고통들을 지옥 가운데서 영원히 경험하며 살아가게 되어지는 거죠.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죽음 대신에 자신의 죽음으로 대신 그 죄값을 치루어 주는 일을 이천여 년 전에 하신 거예요. 이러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을 때 사도 요한은 예수님에 대해서 뭐라고 이야기를 했냐면 요한복음 일 장 이십구 절에서 이렇게 표현합니다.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사도 요한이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는데 예수 그리스도가 그렇게 보여지는 거예요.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 무슨 말입니까? 내가 지어야 되는 그 죄값을 예수 그리스도가 대신 지기 위하여 이 땅에 오셨으니 우리의 죄를 다 짊어지신 거예요. 그 죄를 다 짊어지고 십자가를 향해서 가시는 거죠. 십자가에서 자신의 생명을 내어주시기 위해서 예수님은 이 땅에 오신 거예요. 오늘 본문 삼십구 절에서 그렇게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의 의지가 보여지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이 그냥 살다 보니까 그런 마음이 생긴 게 아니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 자체가 그것이었기 때문에 그것을 바라보며 나아가는 거예요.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은 내게 주신 자 중에 내가 하나도 잃어버리지 아니하리라. 내가 하나도 잃어버리지 아니하리라. 내가 이들의 죄를 다 짊어지고 이 죄값을 내가 십자가에서 내 생명값으로 내어줌으로 인해서 내 이 영혼들, 내 영혼들, 나에게 주신 이 하나님의 백성들 하나도 잃어버리지 않겠다. 이 의지를 가지시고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자신의 생명을 내어주시기 위해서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신 거예요. 베드로전서 이 장 이십사 절에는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심으로 우리에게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를 이야기해 줍니다. 친히 나무에 달려 그 몸으로 우리 죄를 담당하셨으니, 친히 나무에 달려 그 몸으로 우리 죄를 담당하셨으니 이는 우리로 죄에 대하여 죽고 의에 대하여 살게 하려 하심이라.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너희는 나음을 얻었나니. 여기서 여러분, 나음을 얻었다는 말이 무슨 의미입니까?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졌다라는 거예요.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백성이 모든 그 직위들을 상실했는데 이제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졌다라는 거예요. 그래요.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잃어버린 우리를 다시 찾으실 수 있는 길을 만드신 거예요. 근데 이 일이 여러분 그냥 되어진 것이 아니라는 거죠. 하나님 아버지와 그리고 아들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결단과 의지를 통해서 되어진 거예요. 이 과정에서 예수님은 한 번도 경험해 보지 못했던 그 죽음의 고통을 경험하신 겁니다. 제가 죽음이라는 것을 뭐라고 정의했습니까? 육적인 죽음도 있지만 하나님과의 영적인 단절, 그것이 영적인 죽음이라고 이야기를 했잖아요. 여러분, 예수님은요, 이 십자가에서 죽으시기 전까지는 하나님과의 단절을 경험해 보신 적이 없어요. 아버지 되신 하나님과 그리고 아들 되신 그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 서로와의 관계 속에서 단절되어진 적이 하나도 없다라는, 한 번도 없다라는 거예요.
이 땅을 창조하시는 그 창조 전부터 함께 하셨던 우리 성부 하나님과 그리고 성자 하나님은 영원히 함께 계시는 분들인데 이 십자가상에서만큼은 그 단절을 경험하게 되어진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 예수님이 얼마나 고통스러우셨겠습니까? 그 죽음의 고통까지도 이 과정 가운데에서 경험하게 되신 거죠. 자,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를 잃어버리지 않기 위해서 무엇을 하셨습니까? 자, 하나님 아버지는 잃어버린 우리를 위해서 성령 하나님을 이 땅에 먼저 보내어 주셨습니다. 자, 예수님은 요한복음 십오 장 이십육 절에서 우리에게 성령 하나님을 보내주신다고 약속하셨고 그 성령 하나님이 약속대로 지금 우리에게 찾아오셨대요. 그런데 성령 하나님은 영이시기 때문에 우리의 눈에 보이지는 않아요. 하지만 성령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찾아오시면 우리에게 나타나는 현상들이 있죠. 성령 하나님이 우리에게 찾아오셨을 때 성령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선물이 있는데 그 선물이 뭐냐? 바로 믿음이에요. 성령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임하시면 그 성령이 임한 모든 이들이 경험할 수 있는 그것이 바로 삶으로 나타나기 시작하는데 그것이 바로 믿음이다라는 거죠. 자, 하나님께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천여 년 전에 우리가 구원받을 수 있는 길을 열어두셨어요. 그러니까 잃어버린 영혼들을 구원할 수 있는 길을 열어두셨단 말이에요. 그리고 지금 이 시대에 성령 하나님을 우리에게 보내어 주셔서 이제 여러분 믿음을 갖게 하셨는데 그 믿음에 대해서 에베소서 이 장 팔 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성령 하나님이 우리에게 찾아오시면 우리에게 선물을 주시는데 그것이 믿음이래요. 그 믿음의 대상이 누구냐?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죠. 그래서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하나님은 우리에게 성령을 보내주셔서 우리에게 믿음을 주시는데 그 믿음으로 우리가 무엇이 되어졌다고요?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졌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천여 년 전에 하나님께서 열어놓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열어놓으신 그 구원의 길, 하나님의 백성이 될 수 있는 그 길이, 그 길이 우리들에게 적용이 되어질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이 오셔서 우리에게 믿음을 주셨다라는 거죠. 우리는 그렇게 여러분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진 거예요. 그리고 중요한 것은 뭐냐? 앞으로도 하나님은 우리를 잃어버리지 않기 위해서 우리 가운데 역사하신다라는 거예요. 자, 잃어버린 우리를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원해 주셨어요. 잃어버린 우리를 성령 하나님을 보내주셔서 믿음을 주셔가지고 다시 찾으셨어요. 그럼 이제 중요한 건 이거죠. 이제 하나님이 우리를 찾으셨는데 잃어버릴 수 있잖아요.
잃어버릴 염려가 생길 수 있잖아요. 그 부분에 대해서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히브리서 십삼 장 오 절에 내가 결코 너희를 버리지 아니하고 너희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우리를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는 그 주님께서 이제 여러분 우리를 버리지 않는데요. 왜냐하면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문제가 되어지는 그 죄의 문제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생명으로, 십자가의 구속으로 해결해 주셨기 때문에 이제는 여러분 하나님 쪽에서 우리를 잃어버릴 여지가 없는 거예요. 이제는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 그냥 이렇게 헤이 하고 버리지 않는 이상에는 절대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떨어질 수 없는 존재가 되어져 버렸어요. 그런데 하나님 약속하시죠. 내 나 버리지 않을게. 나 너희들 떠나지 않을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렇게 약속하시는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 우리는 이제 이 땅의 환난과 풍파로 인하여서 걱정이 많고, 그리고 또 여러분, 여러분 우리가 환난 가운데에서 우리의 연약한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은 나를 떠날 것처럼 나를 버릴 것처럼 그렇게 생각할 때가 있는데 그러지 않아도 된다라는 거예요. 잃어버린 우리를 찾으신 그 하나님께서 이제는 결단코 떠나지도 않겠고 버리지도 않겠노라고 약속하셨으니까 우린 이제 여러분 하나님만 의지하며 살아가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약속해 주셨으니까. 이 약속의 말씀들이요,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너무나도 중요하지 않습니까? 왜냐하면 많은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라고 이야기하고 나서 하나님 백성이 되었다라고 하는데 스스로 그렇게 생각할 때가 많아요. 하나님이 마치 나를 떠난 것 같아요. 하나님이 마치 나를 버리신 것 같아요 라고 자꾸 그렇게 생각하고 살아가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한 번이라도 그런 생각 한번 해보셨다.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신앙생활을 십 년 넘게, 이십 년 넘게, 삼십 년 넘게, 아니면 지난주에 우리 오신 분들도 계시는데 신앙을 가지게 되어졌을 때, 믿음을 가지게 되어졌을 때 하나님이 나를 떠난 것 같아요. 하나님이 나를 버리신 것 같아요. 한 번이라도 생각해 보신 분들은 한번 눈을 깜빡깜빡거려 보십시오. 아, 지금 저하고 눈싸움 하자고 지금 딱 째려보고 계신 분들 예. 있어요. 많아요. 지금도 눈을 많이 깜빡거리셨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왜 우리가 그런 생각들을 하게 되어지는 걸까요? 언제 그런 생각들을 하게 되어질까요? 첫 번째, 죄를 지었을 때. 죄를 짓게 되어지면, 특별히 여러분 우리가 믿음 생활 처음 이제 믿음 생겨가지고 믿음 생활 할 때 그때 그 생각들을 참 많이 하게 되어져요. 나 이제 예수님 믿어서 죄 용서받고 이제 하나님 백성이 되어졌어요 라는 것을 내가 받아들였을 때, 이제 여러분 우리는 여전히 이 세상 가운데에서 연약한 육신을 입고 있으니까 죄를 짓게 되어져 있잖아요. 넘어질 때가 있단 말이에요. 근데 그때 성경을 잘 아직까지 모르는 그때니까, 하나님 아버지에 대해서 아직까지 잘 모르는 그때니까 이제 오해를 하는 거예요. 아, 내가 다시 죄를 지었으니 하나님은 나의 이 죄 때문에 나를 버리시겠구나. 또 스스로 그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아, 내가 죄를 이렇게 지었는데 내가 어떻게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립니까? 최호 성도님, 혹여라도 그런 마음이 들어오면 따라서 합시다. 이거는 하나님 주신 마음이 아니다. 예. 하나님이 약속하셨다고 했잖아요. 내가 과연 너희를 버리지도 않겠고 떠나지도 않겠다. 그 말씀하실 때에 우리의 연약함을 고려하지 않으셨을까요? 아니에요. 여러분, 다 고려하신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길을 열어두셨잖아요. 어떤 길을 열어두셨어요? 그런 죄를 짓게 되어졌을 때 회개하여 다시 회복될 수 있는 길. 여러분, 근본적으로 하나님 우리를 떠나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죄를 지었을 때는요, 그 죄를 가만두면 안 되기 때문에 회개할 수 있는 길을 열어두셨어요. 근데 중요한 건 이거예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회개하면 하나님은 언제든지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그런 분이세요. 우리를 결코 우리의 연약함 때문에 떠나지 않는 분, 우리에게 연약함이 있다 하더라도 우리를 버리지 않는 분, 그분이 우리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두 번째로 여러분, 언제 그런 생각들을 하게 되어지느냐? 고난이 찾아왔을 때. 고난이 찾아왔을 때. 신앙생활 하다 보면 고난이 옵니다. 성경은 절대 여러분 하나님 백성이 되어지고 나서 고난이 한 번도 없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성경은 항상 고난을 기록합니다. 중요한 건 이거예요. 하나님 백성들과 아닌 사람들의 차이는 하나님 백성들은 그 고난 가운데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근데 어느 순간 우리에게 고난이 다가왔을 때 그 고난만 바라보면서 그런 생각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 나를 버린 것 같아요. 하나님이 나를 떠나신 것 같아요. 근데 여러분, 그 생각도 결단코 하나님이 주시는 생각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그 고난 가운데에서 반드시 내가 너를 도와주겠노라. 내가 너에게 힘을 주겠노라. 제가 여러분 이, 이 부분에 대해서는 여러분 제가 말씀을 특별히 읽어드리지 않을 거예요. 왜냐하면 너무 많아서. 너무 많아서. 고난 가운데 함께 하시면서 우리를 도와주시겠다라고 약속하신 그 말씀들이 너무나도 많아서. 그런데 한, 한 말씀만 소개를 해드린다면 베드로 사도가 그 고난 가운데 있는 우리에게 그렇게 권면합니다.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고난이 왔을 때 염려가 생기잖아요. 근데 그 염려로 인해서 하나님을 향해서 하나님 나 떠났죠, 하나님 나를 버렸죠 라고 생각하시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고난이 다가왔을 때 오히려 내 염려를 하나님 앞에 맡겨야 됩니다. 왜냐? 여러분들이 인정하든 인정하지 않든 하나님은 우리에게 약속하신 대로 우리를 여전히 돌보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조금만 우리가 기도의 자리에 있어보고 조금만 그 고난 가운데서 하나님을 의지하면은요, 우리는 발견할 수 있어요. 하나님이 지금 나와 함께 하시고 나를 돕고 계시는구나. 하나님이 나를 붙들어주고 계시는구나. 내가 쓰러지지 않도록 하나님 나를 굳건하게 붙들어주고 계시는구나. 그 하나님에 대한 신뢰를 가지고 그 하나님 한 분만 의지하면 되는 거예요. 우리를 잃어버리지 않기 위해서 하나님은 고난 가운데에서 우리에게 그렇게 다가오신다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잃어버린 우리를 찾기 위해서 자신의 독생자까지도 아낌없이 주셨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우리를 잃어버리지 않기 위해서 일하고 계신답니다. 그러니 이제 여러분을 떠나지 않으시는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여러분들의 염려를 하나님 앞에 맡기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고난 가운데서 여러분을 버리지 않겠노라고 약속하신 하나님 앞에 여러분들의 염려를 맡기고 하나님 한 분만 의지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하면 여러분을 도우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경험하게 되어질 거예요. 영원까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하게 되어질 거예요. 하나님 품 안에서 참된 평강을 누리게 되어질 거예요. 하나님 백성으로서 이 귀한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는 복된 우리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